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이 학기 숭실원격 평생교육원 장학생으로 선정된 이유준입니다. 평소 안내 문자만 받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장학생으로 선정되었다는 문자를 받아서 놀람과 동시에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기를 마치고 생각보다 성적이 잘 나와서 그것만으로도 기뻤는데 이렇게 장학생으로 선정되었다니 더 기쁘고 뿌듯했습니다. 숭실원격 평생교육원을 선택한 이유와 특별함은 나한테 필요한 학점을 온라인 수업으로 들으면서 공부도 하고 시험을 보며 학점을 취득할 수 있었기에 좋았으며, 중간고사만이 아니라 다양한 퀴즈, 토론, 과제 등의 공부와 학습을 할 수도 있었기에 좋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며 빠르게 학점을 취득할 수 있었던 부분도 너무나 좋은 점이었습니다. 나만의 학습 노하우가 있다면 강의 시간마다 제공되는 교안 자료와 함께 병행하여서 강의를 듣고 꼼꼼히 집중하여 공부를 하고 퀴즈, 토론, 과제에서도 강의를 들으면서 배운 것과 교안에 정리된 내용을 통하여서 참고를 하여 이를 바탕으로 공부를 하니까 그거에 따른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아무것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해서 정말 어려웠었는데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가고 배우며 계획 또한 잘 세워서 실천하고 공부도 그만큼 열심히 하고 노력해서 잘 하다 보니까 그에 따른 대가를 이렇게 얻은 것 같습니다. 숭실원격 평생교육원 학습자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을 하면 꼭 그에 따른 대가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